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헌신쌤 이동헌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69번 사설 칼럼 공부하겠습니다. 황정아 님이 쓴 창비 주간 논평에 실린 팬데믹이 우리를 바꾸지 못한다면 이라는 글입니다. 팬데믹이라는 거는 세계적인 대유행이고요. 여기서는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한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우리 사회의 모습을 좀 살펴보고 있는 글입니다. 이 긴 글을 쌤이 간단하게 이제 핵심적인 것만 이제 뽑아 본다면요. 팬데믹 위기 속에서 불평등의 문제가 드러났어요. 예를 들면 뭐 가난해진다라는 거죠. 우리가 그동안 아르바이트라든가 여러 가지 일들을 하면서 살아왔던 분들이 코로나19로 인해서 그 일거리가 떨어지고, 왜냐면 사람들이 많이 안 다니니까 아르바이트도 카페도 잘 안 되고 그러니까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들도 이제 필요가 없어져서 일거리를 구할 수 없는 그런 문제들, 또 뭐 노숙하시는 분들이 식사 같은 것도 무료 급식소 같은 경우도 문을 닫게 되니까 식사도 못하니까 그 분들의 어떤 문제들 등등이 계속해서 이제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동안은 드러나지 않았을 그런 문제들이, 잠재되어 있는 문제들이 팬데믹 위기 속에서 문제가 드러나서 우리가 이 팬데믹 위기를 해결하는 것이 K방역이 된다면 당연히 코로나19 바이러스 위기를 극복하고, 지금 우리가 지금 백신도 맞고 불편하지만 계속 마스크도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극복이 될 겁니다. 어떤 의학적으로 바이러스 자체는 해결이 될 겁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발생된 문제들, 더 큰 문제들, 사회적 문제들도 기왕에 나왔으니 이것도 같이 해결하면 좋지 않겠는가 라는 그런 이 학자 문학평론가님의 생각이시죠. 그거를 이분은 민주주의의 밀도를 높이는 것이다. 민주주의 밀도, 민주주의를 정말로 민주주의답게, 어느 한 사람 어느 한쪽 편만의 민주주의가 아니라 정말로 모든 사람들이 평등하고 자유롭고 인간답게 살 수 있는, 평등하고 자유롭고 인간답게, 인간다운 존엄성을 가지면서 사회와 연대하면서 같이 그런 사회로 다시 만들어 보자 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리지 않고 빨리 낫기 위해서 그렇게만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인간다움도 생각해 보자. 어떻게 하면 이거를 잘할 수 있을까? 각오가 좀 필요하지 않나.
생각해 볼 게 뭐냐면 권력 민주주의를 말할 때 그래 민주주의 좋지, 뭐 민주주의를 부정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렇지만 권력자들이 원하는 민주주의와 사실 약자들이 원하는 민주주의는 같아야 되는데 이것이 다르면 안 됩니다. 기득권자들의 민주주의와 약자들의 민주주의는 같아야 되는데 우리는 그렇지 못한 것 같습니다. 이들이 원하는 민주주의는 권력자들 같은 경우는 아니 내 돈 가지고 내가 땅 사서 아파트 집 짓겠다는데 여기 있는 사람들이 법적으로다가 법적으로 절차적으로 아무런 문제 없는데 쫓아내? 이 사람들은 갈 데가 없는 거잖아. 어떤 그런 정의로움, 공정함을 갖춘 그런 민주주의가 되어야 된다. 그래야지만이 우리 사회가 좀 더 지속적으로 발전할 수 있고 비온 뒤에 땅 굳어진다고 더 건강한 사회가 될 것이다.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면에서 의미 있는 글인 것 같습니다. 어휘 보겠습니다. 표방하다라는 말은 내세우다, 첨예하다, 날카롭다, 묵살되다, 무시되다, 추방되다, 쫓겨나다, 감금되다, 갇히다 이런 어휘입니다. 본문 쭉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지난해 2020년입니다. 6월 9일 문재인 대통령의 국무회의 발언으로 전해지는 위기가 불평등을 키운다는 공식을 반드시 깨겠습니다. 오히려 위기를 불평등을 줄이는 기회로 삼겠습니다. 라는 말씀을 하셨대. 인상을 주셨대. 이분은 위기 앞에서 모두가 평등하다는 건 얄팍한 위로라는 것이고 눈앞의 위기가 뭐든 그전부터 불평등이라는 위기가 있었다는 것이고 그러니 그 발언이 새로운 사실을 깨닫게 해줘서는 아니고 위기를 헤쳐나갈 컨트롤 타워, 즉 대통령에서 말씀하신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신뢰가 간다. 위기 속에서 불평등의 문제가 심화되는 것을 막겠다 라고 최고 통치자가 말했으니 조금 더 강한 인상이 된 것이지. 그 때문인지 어찌 보면 당연한 이 발언에서 나는 민주주의의 기운, 정말로 민주주의, 국민을 생각하는 그런 민주주의를 다시 한번 봤다. 지금의 문재인 정부는 2016년 탄핵 관련 촛불 시민들의 염원으로 만들어진 정부임을 내세우기 때문에 어떤 국민들이 진짜 원하는 그런 것들을 많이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 볼 때. 동전한 심정으로 다짐을 팬데믹과 싸우는 우리 사회의 수행도를 평가할 기준으로 삼기로 했다. 우리 사회가 얼마나 이 위기를, 불평등을 해소하는지 그거를 평가할 기회로 삼기로 했다라는 것입니다.
팬데믹 상황이 1년 넘게 이어지고 있으니 당연한 일이지만 그런 수행도를 둘러싼 평가는 유난히 오르락내리락 거듭했다. 잘 막고 있다. 부족하다. 이렇게 국내 가릴 것 없이 방역에 대한 평가 자체가 첨예한 정치 논란, 첨예한 날카로운 정치 논란. 잘하고 있다, 못하고 있다 이렇게 하고 있고요. 정치적으로 반대하는 사람이 있지, 잘 못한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다, 잘하고 있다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야. 성공이냐 실패냐 하는 잣대, 기준 상대적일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정부를 이제 정부 쪽에 있는 어떤 사람들은 아, 잘하고 있다 이고 반대에 있는 사람들은 못하고 있다 이렇게 하겠지. 상대적이다란 말이야. 숫자만 감안하려 해도 백신 접종이 시작된 지금은 이제까지 누적 감염자 수치보다 얼마나 빠른 시간에 수치가 감소하는가 하는 점이 중요한 항목이 될 법하다. 그렇지. 백신 맞았으니까 많이 줄어들면 좋지. 하지만 이런저런 기준에 휘둘릴 필요가 없는 것이 다름 아닌 컨트롤 타워가 표방한 저 다짐. 어떤 다짐? 불평등을 없애겠다. 불평등을 해소하는, 더 심화되지 않고 해소하는 기회가 되겠다라는 것이지. 즉 이것이 성공하면 성공하는 것이고 이게 달성하지 못하면 실패할 거라는 거지. 그래서 코로나19를 막는 일, 그리고 민주 밀도를 높이는 일 중에 선생님은 이거는 당연한 거고 이것이 더 의미가 있는 별 2개짜리 과제라는 것이지. 현재 시점에서는 여하한 어떤 평가보다 이 과제 자체를, 불평등 해소하는 과제 자체를 망각하지 마라. 오히려 더 절실해 보인다. 중요해 보인다. 그 점을 확인시켜 주듯이 코로나19 확산의 고비와 씨름한 이 와중에도 민주주의를 위한 싸움이 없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절로 드는 나날이다. 무엇보다 거기에는 민주주의란 무엇인가를 정의한다면 뜻풀이하는 무엇인가라고 막 답을 내는 싸움이 핵심적으로 포함되어 있다. 그도 그렇게 이제는 저마다 민주주의를 위해서라는 명분을 내세운다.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바꾸는 것은 의미 좋은 겁니다. 이거는 좋은 건데 이거에 반대하면 이 반대하는 목소리는 그 자체로 우리가 볼 때 비판의 대상인데 이것이 불공정에 저항하는 민주주의를 말했다. 그러니까 봐봐. 비정규직이 정규직 전환해달라라는 목소리가 있어.
이것에 반대하는 목소리를 우리가 비판하고 그러지 마라 라고 해야 되는데, 꾸짖어야 되는데, 야, 이것도 이들의 목소리도 나름 민주주의다. 민주주의다 라고 우리가 감싸준다는 거야. 아까 말했듯이 기득권자의 민주주의와 약자들의 민주주의는 다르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같다고 하고 있으니 이 시점에서 우리가 진정한 민주주의란 뭔가에 대해서 고민도 해야 한다는 거야. 또 다른 사례가 있어. 검찰이 있어, 검찰. 우리는 그전에도 검찰에 대한 얘기를 다뤘었죠. 수사권이 있고 기소권이 있어. 수사할 수 있고 기소할 수 있어. 기소란 말은 재판에 넘길 수 있어. 그리고 재판에 가서 유죄, 무죄를 따지는 게 기소권이야. 그러니까 수사할 수 있고, 그러면 검찰이 마음에 들면 뭐 수사 안 할 수도 있고 수사할 수도 있고 재판에 넘길 수도 있고 재판에 넘기지 않을 수도 있어. 검찰이 자기 마음대로 다 한다는 거지. 무소불위도 살아있는 권력에 굴복하지 않는 민주주의라고 하고, 또 터무니없는 판결에 대한 질타에도 법관들은 사법부의 독립이 민주주의다라고 맞선다. 자, 그래서 여기 정기 전에 반대하는 목소리 1번, 검찰의 무소불위, 법관들의 사법부 독립이라는 것도 이들이 말하는 것도 민주주의라고 말하는데, 그런데 과연 그것이 진정한 민주주의인가에 대해서는 따져봐야 한다는 거지. 좀 쌤이 볼 때는 좀 문제가 있어. 왜 반대해? 그리고 검찰이 막 다 휘둘렀으면서, 그리고 살아있는 권력에 굴복, 뭐 여론에 욕먹으니까 그에 굴복하지 않는 게 민주주의라고 자기 변명을 하고, 분명히 잘못된 판결을 했는데도 그런 여론에 대한 질타에도 법관의 판결에 대해서 누가 뭐라고 하냐, 이게 사법의 독립이다 라고 이제 막 말하는 걸 보면 이분이 볼 때는 좀 어이가 없다 라는 그런 거지. 자, 기득권자들의 민주주의가 정말 민주주의인가 라는 것은 아니라는 거지. 자, 또 언론도 있어. 언론 네 번째, 언론도 있어. 진실의 탐구를 말해야 되는데 언론이 제 수준에 맞는 중립성을 민주주의의 핵심인 척 내세우는 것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다. 민주주의를 도대체 안 하겠다는 사람이 없다. 그런데 제대로 하는 사람은 없다. 제대로 하는 사람은 없고 모두 다 자기 입맛대로 민주주의를 갖다 쓴다. 입맛대로 쓴다는 거야. 그것도 입맛이라는 말은 자기의 이득, 자기의 이익, 이득을 위해서만 민주주의를 쓴다는 거야. 아까도 말했듯이 아니 기자 언론이잖아. 기자가 쓴다는데 왜 뭐라고 하냐. 표현의 자유다, 민주주의다 라고 말하는데 그 쓰는 것이 공정하지 못하고 사실이 아니고 가짜뉴스 이런 거를 얘기한다면 이거는 또 잘못된 거잖아. 이런 문제의식에서 이분은 민주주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 라는 그런 얘기지. 자, 민주주의 항목을 보면 이 사전에서 조금 허탈한 지점이 있대. 민주주의는 모두가 사용하며 모든 것을 의미하는 만유 개념이 되었고 이를 통해 잠재적으로 텅 빈 상투 표현이 되었다. 껍데기만 남게 되었다. 껍데기라는 거야. 근데 좀 위험하지. 민주주의가 정말 소중한 가치인데 그것을 다 갖다 쓰니까, 개나 소나 다 갖다 쓰니까. 그러니까 잘못된 것도, 즉 누군가를 때리는 것도, 야, 때릴 자유가 있잖아. 야, 민주주의, 때릴 자유가 있는데 이걸 왜 네가 뭐라 그래? 욕하는 것도 그래. 뭐 막 나쁜 소리를 한다. 야, 왜 자유가 있잖아. 민주주의인데 왜 네가 민주주의인데 왜 뭐라 네가 뭐라 그래? 이런 거라는 거야. 다시 한번, 민주주의는 모두 다 자신의 의견을 말할 수 있고, 하지만 그것도 배려가 있어야 돼. 공동체의 어떤 합의된 룰이라는 게 있잖아. 그런 거 없이 내가 맘대로 내 맘대로 막 한다. 그거는 민주주의가 아닌 거지. 근데 그렇게 써먹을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민주주의 결핍을 절실하게 절실히 말할 필요까지는 없다고 생각할 때, 제도 전반이 어느 정도 민주주의적이라고 할 때 그 위험은 커진다. 아예 독재 국가에서는 민주주의가 그만 소중하지. 근데 웬만큼 민주화가 된 이후에는 그때는 더 위험이 커진다. 웬만큼 민주화가 됐을 때, 민주주의가 됐을 때 이 민주주의가 껍데기가 돼가지고, 즉 누구나 다 쓰는, 그래서 불법도 민주주의다, 불공정도 민주주의다 라고 말하면 이 사회가 어떻게 되겠어? 알겠지? 더더군다나 민주주의는 법과 절차 속으로 민주주의가 추방되고 감금되는 거야. 그러면 이 말은 법과 절차에 대해서 요거는 오히려 민주주의적이지 못하다는 얘기야. 아까도 사례 들었잖아. 부자나 어떤 권력자가 땅을 샀는데 그 땅에는 이미 여러 가난한 사람들이, 가난한 세입자들이 있어. 이 땅은 이 사람들은 갈 데가 없어. 여기밖에. 그래서 법적으로는 법, 응? 법적으로는 야, 땅 주인이 부자 땅 샀어. 야, 이 땅 다 내 땅이니까 나가. 세입기간 됐으니까 나가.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땅에다가 이 다 쫓아내고 번듯한 건물 지어가지고 내가 팔 거야. 이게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어. 땅을 소유했지. 주인이지. 세입자들도 세입기간 언제까지 있겠다. 다 끝났지. 그러면 나가. 건물 짓고 안 나가? 야, 불법 점거다 해가지고 막 이제 막 내쫓는 거지. 그럼 이것이 법과 절차 속으로는 문제가 없어. 이들 뭐라고 말할 거야? 야, 민주주의적으로다가 아니 내 땅이고 법적으로 문제 없고 아니 기간 됐고 나가 보상금도 좀 주고 뭐가 문제냐? 그렇지만 이들에게는 이게 민주주의가 아닌 거지. 응? 그런 것들 있어서 조금 더 고민을 해보자라는 거지. 자, 적법성이니 절차적 공정성이니 하는 말이 금과옥조, 꼭 지켜야 할 것이 되는 현상이 위험한 거야. 법대로 하자 이거야. 여기에 법 이전에 뭐가 있어? 인간이 있잖아. 사람이 있잖아. 인간다움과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 사람이 살고 있잖아. 그러면 같이 살 방법을 구해야지. 너는 쫓아내! 이거는 너무 비인간적이잖아. 그것이 민주주의는 아닌 거지. 참, 법과 절차에 따라 능력껏 얻은 것들을 지키는 일이 민주진전을 향한 어떤 변화보다 더 민주주의적이라는 희한한 주장이다. 그러니까 아니 내가 내 능력으로 얻었는데 이것이 왜 내가 같이 살아야 하는, 인간답게 같이 살아야 하는 것을 내가 지켜줘야 돼? 싫은데? 난 이게 또 민주주의로 생각하는데? 라고 말한다는 거지. 이 문장 여러분이 잘 이해했나 모르겠다. 선생님이 보충 설명 더 해줄게, 나중에 만났을 때. 민주주의란 살아 움직이는 과정에서 번번이 법과 절차를 초과해 오히려 법과 절차로부터 그 정당성을 빌려야 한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민주주의라는 거는 법과 절차를 초월해서 있기 때문에 법과 절차 안에서만 있으면 오히려 정말로 민주주의가 안 된다라는 거야. 이런 것처럼 이럴 때는 어떻게? 이럴 때는 법과 절차가 양보해야 한다는 거야. 이런 거는 아, 이거 너무하다. 법을 바꿔야 된다. 이래야 된다라는 거야. 이 말은 알겠지? 민주주의와 법과 절차가 두 개가 있는데 얘가 더 센 거 세야 되는 거야. 그런데 얘가 얘한테 들어가 버리면, 추방돼 감금돼 버리면 민주주의가 안 된다는 거지. 아, 이 여러분 문장 잘 중요합니다. 법에 한계가 있단 말이야. 법은 만병통치가 아니야. 법 앞에, 법 이전에 사람이 있는 거야. 사람을 제대로 인간답게 하는 것이 민주주의고 자유민주주의고. 알겠지? 정의 정신, 저스티스.
갖지 않은 채 어떤 식으로 규칙과 구체 용례, 이거는 이제 법이잖아. 새롭게 발명하지 않은 채, 그죠? 정당한 규칙, 지금 있는 법, 이런 법들을 적용하는 만족한다면 법의 보호를 받을 수 있어도 정당하지 않지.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 사례야. 이들이 법에 따라서 했는데 뭐가 문제냐. 그렇지만 인간다운 건 아닌 거지. 정당한 건 아니지. 공정하진 않지. 그런 얘기가 되겠지. 민주주의와 공정함의 관계도 그럴 것이다. 정신에 따른 갱신을 거부하는 한 공정한 것조차도 공정하지 않다. 그렇지. 그동안 해왔던 법대로 뭐가 문제냐 하지만 정말로 공정한 것은 아닌 것이다. 이 문단 여러분 너무 중요하고요. 잘 이해하시기 바라고 여러 번 거듭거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팬데믹이 더 큰 위기의 전조, 위기의 어떤 징후임을 감안하면 위기 극복과 민주주의의 진전 더 중요하죠. 연계시키는 임무의 함의, 임무에 새겨진 어떤 그 의미는 굉장히 중요하다. 어떤 위기와 재난이 오든 그것을 민주주의 후퇴나 지연, 늦게 되는 걸 빌미로 이유로 삼지 않겠다. 아, 위기 때문에 민주주의를 좀 양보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그거 안 된다. 어떤 위기가 와도 오히려 더 민주주의를 더 지켜야 된다. 더 발전시켜야 된다. 이런 얘기고요. 그것이 K방역이라는 참 오글거리는 명명을 감수하며 우리가 지켜내야 할 의미. K방역, 민주주의의 밀도를 높이는 것이라 그랬죠? 여기 민주주의를 정의하는 싸움이 포함되듯이 민주주의 가치로 이름 붙인 것들을 새롭게 이해할 필요가 있다. 자신의 기득권을 위한 것도 민주주의는 아닐 거야, 분명히. 이를테면 자유가 그렇다. 바리스석의 더 분별 있는 자유관념. 진정한 자유란 무엇인가? 분별 있는 자유, 생각하는 자유. 그러니까 마스크 안 쓸 자유에 대해서 그래, 예전에는 뭐 그럴 수 있다 쳐. 그렇지만 공동체의 어떤 건강성 혹은 바이러스 확산을 방지하는 것에 있어서는 야, 마스크 써야 될 것 같은데, 내 신체의 자유를 좀 포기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야. 그래서 자유에 대한 굉장히 높아졌어. 자유에 대해서 굉장히 높아졌고 굉장히 깊어진 거지. 깊어져야 되지. 응. 재난 피해 복구를 여전히 지원이나 복지 차원으로 이해하면 안 돼. 안 돼. 규정하는 다 잊혀진 민주주의 가치인 우애. 당연히 해야 되는 거야 라고 생각해야 되겠지. 정치적 호소가 아니라 어우 불쌍하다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정치적 권리로서의 우애. 이거는 또 더 생각할 게 많은 문장인 것 같다. 팬데믹이 우리를 바꾸지 못한다면 우리는 뭘 바꿀 수 있을까?
우리는 우리 삶을 바꿀 수 있지. 이번 기회에. 변화를 위한 기회가 하나의 은총이다. 무섭게 되새겨야 할 시간이다. 그렇습니다. 이런 글들이 좀 어렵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많은 고민거리가 있을 것이고요. 어렵다면 이 앞부분만이라도 여러분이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했습니다.